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상나라는 누가 건국했을까? 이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나라의 토템은요, 나라의 토템은 제비잖아요, 제비. 그죠? 그리고 제비는 한문으로 연이라고 합니다. 연. 그러니까 그 연나라, 북쪽, 지금 북경 일대, 여기가 바로 제비 토템이 아직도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북방에서 내려온 고조선 세력의 후계 국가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상나라가 갑골문을 사용했는데요. 이 갑골이 한반도에서도 발견이 됐죠. 그러니까 이게 이 상나라 세력들은 동이족의 나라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공자가 죽으면서 자기도 상나라의 후손이라고 했어요. 그걸 두고 이제 상나라가 동이족의 나라다라는 사실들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죠. 상나라는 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요쪽 지역을 장악했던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다고 해서 상나라가 이게 뭐 산동반도 전체를 장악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여전히 레이 우이족이 있었고, 북방의 북경 일대에는 고조선 세력이 위치하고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남쪽에는 회이족이 또 있었고요. 그래서 이 상나라가 중원을 장악한 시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상나라는 그 하나라 이전에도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북방에 머물고 있다가 이제 하나라가 그 이제 국운이 기우니까 이제 중원으로 진입을 해서 나라를 장악을 합니다. 그 상나라의 토템이 제비라고 그랬죠. 그걸 천명현조 강의 생상 그래가지고요. 하늘이 명하기를 이제 현조에게, 제비에게 그 내려가서 상나라를 만들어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동이 구이족의 현이가 있죠. 그 동이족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시경상송에 하늘이 현조를 시켜 상을 일으켰다라고 이렇게 또 기록돼 있어요. 상탕은 박에, 이 박이 박다는 뜻입니다. 도판 박족이에요, 박족. 제국 고신의 후손으로 나타나고요. 고신 임금은 고양 임금과 더불어서 이 고구려 고씨들의 그 시조로 이렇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사기에는 설의 모친은 간적이고 유융씨 딸이다라는 겁니다. 유씨가 바로 월지족이라고 그랬죠. 유씨는 다 월지족입니다.
융, 유융. 융이라는 것은 오랑캐잖아요. 계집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딸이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유융씨 여자가 들어갔다 이거예요. 그래서 백적, 북융, 산융은 상나라 유민들입니다. 융은 원래 서방 세력을 가리키고 적은 북쪽 세력을 가리키는데 융적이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이하 동서설의 기본 가정인 이는 동쪽에 있었다는 것과 정면 배치되잖아요. 그러니까 이하 동서설, 부산현의 이하 동서설은 이제 생명이 다른 겁니다. 하나라도 동이족의 나라인데요. 뭐 동이족이 동이족하고 서로 갈등했다. 예, 이게 바로 중원의 역사입니다. 동이족끼리 갈등한 거예요. 상나라 세력은 서쪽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서쪽에서 왔다가 이 북적이 된 겁니다. 북적이 돼서 이게 이제 그 중원을 내려가서 이제 나라를 장악을 한 것이죠. 월지 발족이 주축이에요. 춘추자전에 은민육족이 나옵니다. 거기 보면 조씨, 서씨. 서씨가 바로 한민족이잖아요. 그죠? 이게 서주에 있었던 서씨들인데요. 한국으로 이주해 옵니다. 부여족이기도 하죠. 이거는 소씨. 소화가 유명하죠. 소화. 색시. 이 색시가 바로 사카족이에요. 평양에 있었어요. 장작시, 미작시, 이 산동에 있었던 성씨들이죠. 그러니까 태호 복희, 소전 황제, 소금천, 교국 고신, 제국 고신, 요임금, 설탕, 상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이게 박세력입니다. 산해경에는 녹대산에 백옥이 있다 하고요. 그 새가 있는데 사람 얼굴을 하고 있고 이름이 부해라고 했습니다. 부해. 자, 산서성 녹대산 부해. 부해 산서성이 있었어요. 그리고 산동성에는 부산이 있었어요. 근데 둘 다 오리 부자를 쓰거든요. 또 부유가 있거든요. 이 오리가 새이기도 하고요. 또 이게 부가 이게 박이란 뜻이 있습니다. 푸, 박. 요 박이 예, 우리 한민족의 박씨들이요. 박씨하고 요 박, 상나라의 박하고는 예, 한문만 다를 뿐이지 사실 같은 음을 달리 표현한 거예요. 이게 박이 포, 푸, 부로도 발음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발음이.
복희가 이 오리 부자를 사용했어요. 유는 월지족명이고요. 부이산, 산해경에 나오는 부이산은 복희산을 가리킵니다. 태호복희는 조이족의 시조죠. 풍씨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람씨입니다. 서역에서 왔던 서역의 월지족을 람씨라고도 불렀어요. 람이라고도 합니다. 풍씨는 이게 봉황하고 같은 거고요. 박트리아의 수도가 람시성이라고 이렇게 중원의 그 사서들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서역 열전이요. 은나라는 제비의 후손이에요. 부여의 동명왕이나 서원왕도 다 새의 자손으로 나오죠. 상나라 도읍지는요, 5차례 천도를 했어요. 모두가 박이에요. 고조선에서 기본적으로 뿌리를 둔 것으로 보이고요. 고조선 여러 세력이 섞여 있었어요. 그 중에서 박세력이 이제 BC 1600년, 이 중원의 하상대 단대 공정이 이제 그에 따라서요, BC 1600년부터 상나라가 이제 성립된 걸로 이렇게 주장하니까요. 그걸 따라서 BC 1600년에 상나라가 이렇게 중원을 장악한 걸로 이렇게 보이고, 박흥이라는 지역에서도 이렇게 상나라 세력이 중원을 들어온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뭐 상나라의 수도는요, 동박, 서박, 남박, 북박이 있었어요. 그리고 태호복희가 있었다는 부산은 바로 이쪽 산동성의 남부 지역에 있었습니다. 복희의 자손에 휘하족이 있었어요. 휘하족. 휘하족을 사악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 산해경에는 휘하가 여인으로 나오죠. 태양 10개를 낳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상서요전이나 그 산해경, 초백서에는 휘하 사신의 역할에 대해서도 나와요. 이 상서요전을 인용해가지고 사기에도 기록이 되어 있죠. 이 사신은 휘하의 그 휘자 돌림의 그 하고요. 중숙 해서 휘중이 첫째 아들입니다. 휘숙이 둘째 아들이고요. 그 다음에 화, 휘하 할 때 화, 그 중숙이 그대로 들어가는데 화중이 바로 셋째 아들, 화숙이 넷째 아들인데요. 그 상서 요전에 보면은 휘중에게 명해서 우이에 거하도록 했다라고 되어 있죠. 우이족이죠. 우이족. 우이족이 바로 월지족이잖아요. 그러니까 휘하족이 월지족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양곡에 거하겠다는, 양곡은 지금 등주 일대로 분석됩니다. 산동성 등주 또는 그 남쪽에 일조시가 있어요. 일조시. 그래서 등주 일조시 이 일대 모두 망라하는 지역이다. 방위는 동쪽이고요. 계절은 봄. 초백서라고 하는 초나라 시대의 이제 BC 한 2세기 경에 그 한 폭의 두루마리가 발견됐어요. 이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된, 거기에 이 태호복희가 그 창세신으로 등장합니다. 복희와 여와가 별도의 신으로서요, 창세신으로 등장을 해서 이게 천간, 동쪽은 천간이랐다. 그렇게 하고 산해경에서는 구망이라고 하죠. 짐승들이 교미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서, 남, 북 모두 예, 남쪽, 동쪽에서부터 이렇게 동에서부터 이렇게 남쪽으로 가가지고요, 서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북쪽으로 이동하는 방식으로 서술이 되어 있어요. 동남, 서, 북 이렇게 돼 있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북쪽은 유도로 나타나고 있어서요. 이게 아마 유주 지금 일대를 가리키는 걸로 보이고요. 북경 일대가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에 또 바로 우강이 살고 있잖아요. 우가 바로 이것도 월지족이죠. 그래서 이 상서 요전 등에 나타나는 휘하족은 태호복희족으로서 상나라를 이끌었던 주요 종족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상왕조는 BC 1600년에서 BC 1046년으로 하상대 공정에서 이제 확정을 했고요. 554년간 지속을 한 나라입니다. 사기 은봉기에는 설부터 성탕에 이르기까지 8번이나 도읍을 옮겼는데 탕이 비로소 박의 도읍을 정했다는 거예요. 왕고규라는 학자는 탕의 그 박은 산동성 조현의 박현을 가리킨다라고 주장했고요. 부산현은 박, 요 한문은 다르지만 이 박은 다 같은 세력을 가리킨다는 거예요. 똑같은 세력이라는 거예요. 한문만, 발음만 다를 뿐이죠. 더구나 포고, 부여가 바로 포여, 포하고 부하고 보하고 이게 발음이 호환됐어요. 과거에는. 그러니까 피읍하고 비읍이 상호 호환된 거죠. 춘추자전에는 숙신과 연나라, 박이 주나라의 북쪽 땅이다. 그러니까 이 박이 북쪽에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죠. 다시 북쪽으로 돌아간 거예요. 상나라의 북쪽에 조선과 박세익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연이라는 게 무슨 그 연나라의 연이 아닙니다.
박, 발, 번, 벌, 불, 부리, 비리, 포, 보는 상나라 종족의 지표지명입니다. 한서에 보면은 박트리아의 대월지를 다녀온 장건을 박망으로 임명했다고 합니다. 박을 바라본 사람이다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박이 바로 이게 박트리아의 월지족을 가리키는 거예요. 오박은 남박, 북박, 서박, 동박, 박사 이렇게 해서 5개의 박이 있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다 박이라 했어요. 갑골문에 기록된 상나라를 살펴보면요. 갑골문 전문가인 신영자 교수가 2011년에 쓴 책에 따르면 무정이 이제 BC 1250년에서 1192년까지 재위했는데 무정이 전쟁을 어떻게 했는가 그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이제 그 특이한 게 나와요. 상나라 부흥시킨 무정시대에 전쟁이 가장 많았는데 전쟁을 한 이유는 변경 지역에 있던 부족들의 잦은 침략을 막거나 이미 정복한 부족들이 배반하는 거에 대한 응징, 특히 강방하고의 충돌이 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염제족들이죠. 요 강씨는 이게 이제 한반도에 들어온 요 진주 강씨하고 같은 그 세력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제사용으로 사용할 포로를 획득하기 위한 거예요. 제사용으로 사람 인신 제사를 지냈다는 거예요. 60개의 방국까지 정보를 합니다. 이 제사용으로 사용할 포로를 잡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주나라의 주력이 된 이 강인들이 가장 많이 희생됐어요. 하세력하고 상세력이 원수지간이 된 거죠. 무정왕의 왕비 부호가 강방을 직접 정벌을 합니다. 이게 아주 대장군이었어요. 부호라는. 그래서 이게 가장 많은 인간 제수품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한 번에 1000명을 제사 지내기도 합니다. 이게 이렇게 잔혹한 행위를 하게 돼요, 상나라가. 그리고 이제 상나라가 이제 나라가 좀 커지니까 이제 동이족들을 무차별적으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멸망의 길로 접어드는데요. 상나라의 무차별적 공격으로 이 동이족들이 민심이 이제 이반해버리죠, 중원에서. 텐센트망의 그 인두각사라고 하는 기사가 2019년에 실렸어요. 여기 보면은 사람 머리에다가 글을 썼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 머리는 이 사람 누구였냐면요, 노씨였어요. 우리나라 노씨.
노씨의 추장의 머리에다가 글씨를 써버린 거예요. 자, 그 텐센트망의 기사에는 이렇게 실려 있어요. 한편의 복사 기록에 로대라고 하였는데 그 뜻은, 그 글자의 뜻은 확실치는 않지만 경악스럽게도 이 복사가 로백, 노씨, 그 노씨의 가장 높은 사람 두개골에 이게 새겨져 있다는 거예요. 춘추좌전 소공 4년하고 11년에도 상나라 주 임금이 여에 대한 공격을, 여는 바로 이 산서성에 있었던 고구려족을 말합니다. 여에 대한 공격을 단행함으로써 동이가 결국 반기를 들게 됐다. 소공 11년에는요, 상나라 주임금은 동이에게 이겼으나 결국 목숨을 잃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상 상나라의 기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